매주 목요일에 펼쳐보는 뉴스공감 연속기획 연재들 입시 3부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국형 능력주의의 불평등 문제를 주제로 이야기해보려 하는데요. 이 이야기 함께해 주실 김동춘 성공회대 사회학과 명예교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동춘입니다.
예, 일단 그 저서를 쓰셨더라고요.
예.
시험 능력주의라는 책을 썼는데 오늘 뭐 이거와 관련돼서 좀 가지를 쳐서 계속 얘기를 할 텐데 제가 궁금한 거는 왜 이런 책을 쓰게 됐는지, 왜 제목이 시험 능력주의인지 요거를 좀 간단하게 먼저 설명해 주시죠.
한국의 청년들이 이른바 공정담론에 이제 굉장히 많이 집착을 하고, 그게 이제 우리 문재인 정부 때 인천공항에 이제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문제가 나왔을 때 굉장히 많은 청년들이 반발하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걸 계기로 해서 한국의 이른바 이 교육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지위 상승이나 계층 상승이 이루어진다는 신화가 있는데, 실제로는 이 시험 능력주의, 능력주의 중에서 특히 한국은 시험 성적에 의한 능력주의가 지배하는 나라여서 그것이 우리 사회의 불평등을 오히려 강화하고 있다.
예.
이런 문제의식에서 이런 책을 썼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시험으로 시험 성적 순서대로 학교를 간다든지 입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 사회의 불평등을 오히려 조장하고 강화하고 있다 이런 거 같은데,
예.
일단은 시험 선수들이 지배하는 나라, 책에서 이런 표현들을 쓰셨어요.
예.
예, 그런데 이게 가장 공정하다고 믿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럼 뭘로 뽑냐 이렇게 말하는 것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불공정하다라는 인식이 많기 때문에 시험 성적으로 뽑는다라는 게 정착됐을 수도 있거든요.
예.
왜 사람들은 그렇게 불공정하다고 이 사회가 믿는 걸까요?
우리 사회에서 그동안 이게 편법이라든지 말하자면 뒷문으로 그 사람들을 아는 사람들을 입사를 시킨다든지 온갖 정치 권력이나 이런 부분의 편법이 그동안 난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회에서 그나마 사람들에게 승복할 수 있는 절차라는 게 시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하는 일종의 약간의 보루 같은 거라고 할까요? 우리 사회에서.
예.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점 때문에 시험에 대한 과도한 말하자면은 집착이라고 할까요? 그 과부하라고 할까? 그런 현상들이 생겨났고, 그게 이제 오랫동안에 우리 사회에 이제 군사 독재나 이런 걸 거치면서 사람들이 겪었던 일상에서의 불합리함, 불공정함, 그 다음에 이 불편, 이런 것에 대한 분노, 이런 것들이 깔려 있어서 이 과도하게 이제 이 시험 능력주의에 대한 그 신화라고 할까, 신비화라고 할까, 이게 이제 좀 강해진 것 같아요.
예. 여론조사 하나 소개를 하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언더스코어가 의뢰를 해서 한국갤럽이 2022년 1월에 발표한 내용입니다. 대학 입시에서 면접 논술보다 수능과 같은 시험을 통한 선발이 더 공정한가? 라고 물어봤더니 매우 그렇다 19.4, 다소 그렇다 39.0, 보통이다 27.1 이렇게 나왔으면은 그렇다와 뭐 다소 그렇다 뭐 이거를 매우 그렇다 다소 그렇다 다 합치면은 절반이 넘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면접이나 논술은 뭔가 연줄, 백 이런 것들이 불공정한 것들이 작동할 수 있지만은 시험은 어쨌든 철저하게 통제되고 관리되니까 여기에서는 불공정한 요소들이 개입할 여지가 적다 이렇게 보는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이게 결국은 바로 이 점 때문에 문재인 정부가 수능 쪽의 비중을 강화하게 한 이유가 되거든요.
예.
이런 것이 근거가 되어서 여기서는 수능에서는 수시, 즉 학교에서의 어쨌든 여러 가지 자소서라든지 그다음에 교사들의 평가라든지 그다음에 대학에서의 면접이라든지 이런 거는 bias가 크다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bias를 최소로 개입할 수 있는, 아니면 그 bias를 개입하지 않을 수 있는 게 결국은 수능 아니냐, 이런 쪽으로 가게 됐고, 이게 입시 다양화라는 여러 가지의 명분하에 진행되었던 다양한 방식의 선발 제도에 대한 불신이 깔려 있었던 거죠.
예.
예를 들면 특히 어떤 일부 대학에서는 말하자면은 수능 같은 경우에 그 점수 값 급간을 굉장히 좁혀놓고 예를 들면 특목고라든지 이런 출신들 학생들에게 유리하게 하는 이런 조치도 취했단 말이에요.
예.
바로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래도 수능이 더 합리적이다라고 본 것이죠. 그런 여러 가지 배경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래서 당시에도 이제 문재인 정부 때도 수시를 줄이고 정시를 좀 더 확대하는 방향으로 갔을 때 굉장히 논쟁이 붙었던 게 시험 성적을 그러면 공정하고 이게 계층 간의 차이가 안 나느냐. 오히려 여러 통계를 보면은 잘 사는 사람들이 그 수능 성적을 더 많은 교습을 받아가지고 더 잘 보는 것도 통계적으로 뭐 입증된 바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때 논쟁이 붙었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든 완벽하게 이게 소위 말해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공정함이 있기가 어려운데 그런 어떤 사회적 불신이 좀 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입시 불공정의 구조적 얼굴을 좀 들여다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시험 능력주의라는 개념을 통해 교수님께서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은 사람이 능력이 증명된 사람이고 그에 따른 보상 격차는 공정하다고 여기는 사고방식을 비판해 오셨어요. 아까 전에 그 인국공 사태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인천국제공항 거기에서의 청소노동자들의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이거에 대해서 학생들, 청년들이 반발한 것에 대해서도 이거를 지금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이런 개념을 좀 더 좀 보강 추가 설명해 주시죠.
예. 그러니까 바로 이제 이 공정에 대한 집착이나 시험 능력주의의 집착은 사실상 이제 인국공 사태도 마찬가지인데 상위 10%, 상위 5% 학생들의 관심이에요. 무슨 소리냐면은 결국은 자기의 밥그릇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내세우는 논리가 바로 이제 이 바로 시험의 공정성인데, 현실적으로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우리나라의 과거 제도도 그렇고 지금도 입시도 그렇고 100% 시험이 공정한 적이 없어요.
음. 예.
왜냐하면 그 시험을 보는데 준비하는 데 대한 여러 가지 에너지, 그다음에 물적인 지원, 기회, 부모의 문화적 자본 이런 것이 작용을 하는데 단지 그 절차적인 공정성에 집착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구조적인 불공정성은 일단은 언급하지 않고 절차적 공정성에 집착하게 되는 것은 일종의 공정담론이 가지고 있는 약간의 뭐라고 할까요?
예.
허구성이라고 할까? 아니면은 우리 사회에서 최상위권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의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는 상황 속에서 내가 그 정도 능력이 있으니까 난 그 정도 보상을 받아야 되고 너 능력이 없으니까 보상을 못 받아도 어쩔 수 없지 라고 하는 일종의 자기 정당화의 측면이 강하고 현실적으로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불공정이나 불평등의 문제는 슬쩍 빠진다는 이야기죠.
음. 그렇군요.
예.
근데 이게 뭐 소위 말하는 시험 능력주의가 아니더라도 이 능력주의를 강조하는 어떤 트렌드, 이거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외국에서도 그런 것들이 점점 더 많이 발견된다라는 뭐 여러 담론들이 있거든요.
예.
제가 궁금한 건 그겁니다. 능력주의를 이게 비판할 수 있을 것인가? 물론 이제 비판의 지점이 있는데 제가 말하는 거는 더 능력이 있는 사람이 더 많은 소득을 가져가는 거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당연한 거 아닌가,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모두가 똑같이 뭐 소득을 가져가면 그건 공산주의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는, 이게 좀 아주 오늘 관통하는 질문 같은데 이런 반론과 비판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원래 능력주의라는 말이 이제 사실은 번역도 정확하지도 않은데 meritocracy라고 하는 이제 영국의 마이클 영이라고 하는 사회학자가 1951년에 쓴 책에 기초하는 것인데 이거는 세습주의를 비판하는 거예요.
예.
세습주의의 불공정성에 비해서 능력주의는 훨씬 더 합리적이고 말하자면 사람들에게 승복 가능한 합리적인 거라고 본 거예요. 진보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정근대적인 세습주의를 넘어서는 근대적인 그리고 자본주의적인 논리와 가장 부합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본주의 체제 하에서 완벽하게 능력주의로부터 벗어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음.
모든 자본주의 국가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보다 능력주의 사회입니다.
예.
그 점을 우선 인정을 하고, 그럼 이 능력 내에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음.
타고난 예를 들면 탤런트, 재능이 있습니다.
음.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그다음에 노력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결국은 우리 사회가 조금 더 진짜 진정한 의미의 공정해지려면은 타고난 능력의 차이는 자기 의지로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리고 그건 약간 하늘이 준 거예요. 그러면 그 타고난 능력 때문에 특별한 보상을 받는 거는 불공정한 측면이 있어요. 근데 노력의 부분은 분명히 보상이 필요해요.
음.
바로 그 점 때문에 이 타고난 능력과 노력에 의한 차이가 일정한 정도에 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과도하게 만약에 날 경우에는 이거는 내가 노력을 아무리 해도 따라갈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내가 그 말하자면 사회적으로 현저하게 불이익을 당한다고 했을 경우에는 자본주의적 능력주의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노골적으로 드러나게 되기 때문에 그거를 보완하기 위한 각종의 장치들이 있죠.
예. 음. 예.
예를 들면 미국 같은 affirmative action 같은 경우도 있고요.
예.
그 조건에 가능하면은 조건의 평등성을 확보하려고 모든 국가 노력하죠. 예를 들면 뭐 공교육을 확대한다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부자들에 대한 사립학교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특권을 제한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취하고 있어요. 그러나 완벽하게 능력주의로 벗어나는 건 어려워요.
예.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교수님이 보시기에는 뭐 능력주의를 완벽하게 배격할 수 없지만은 그 정도가 너무 심하다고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한국에서는 이 시험 선수들의 특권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아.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사법개혁 전형적이지 않습니까?
예.
한번 사법고시에 젊은 시절에 20대에 합격을 해서 그중에 성적을 잘 받아서 판사가 되거나 검사가 되는 사람은 평생 기득권을 누리는 것은 매우 불합리한 거예요.
음.
그 이후에 노력에 의해서 성취할 수 있는 부분들의 기회를 차단하는 측면이 있고, 아시겠지만 한국에서는 진보정당이나 노동당을 하는 사람도 스카이 대학을 나와야 되는 구조예요.
음.
이런 나라는 세계에 없어요.
예.
이건 현저히 불합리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시험 성적은 비록 뒤떨어지거나 좋은 대학에 못 따라갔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적인 성취를 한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는 기회의 문이 열려야 되는데 한국은 과도할 정도로 이 대학 입시의 관문과 고시 합격의 관문에서 딱 제한해버린다는 겁니다. 패자부활 기회가 없다.
그렇군요.
예.
이게 한국만의 특수성인가요? 아니면 다른 나라도 좀 이런 게 있는 건가요?
동아시아, 예.
동아시아? 아.
중국, 한국, 일본의 특히 유교적인 전통하고 이런 식의 전통이 강한 나라, 관료주의 전통이 강한 나라.
예.
이 능력주의는 기본적으로 관료체제를 움직이는 원리입니다.
음.
관료체제를 움직이는 원리에서 그 관료에 들어가는 관문 자체를 이 시험 성적 가지고 일정한 적에 통제하는 전통이 강하게 남아있는 그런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군요.
예.
그 뭐 교수님께서 이제 진보 정당, 뭐 노동운동을 하는 사람도 스카이 대학을 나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학력이 좋은 게 뭐 당연히 죄는 아니지만 생각해 보면은 심상정 전 대표도 서울대학교 나오고 뭐 이를테면은 노회찬 작고하신 노회찬 전 대표도 고려대학교 나오고 다들 좋은 대학 나오셨네요, 그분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 것도 영향이 있는 건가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게 이 시험 능력주의라고 하는 거는 특정의 어떤 지배 세력이나 어떤 집단이 의도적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거를 받아들이는 측면이 중요한 거죠.
음.
예를 들면 국회의원 출마하려고 하더라도 스카이 대학 출신이거나 이쪽이면 사람들이 가산점을 프리미엄을 있는 거죠.
예.
그 프리미엄을 주는 사람들의 심리라고 할까? 판검사 출신들은 뭔가를 잘하겠지라고 하는 그 프리미엄.
음.
그 프리미엄이 사람들의 의식 속에 이렇게 은근히 내재화되어 있는데 은근히 내재화하는 학교나 사회나 가정에서 계속 길러지는 거죠.
음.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뭐 공부 잘하는 애들을 특혜를 준다든지 집에서도 자녀들이 여러 있으면 공부 잘하는 아들이나 딸을 특별히 부모님이 이뻐한다든지 이런 것에 의해서 사회가 그렇게 만들어져 온 측면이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쨌든 개천에서 용이 나는 이런 시대가 한때는 이제 우리나라가 급격하게 성장기에 있을 때는 국가가 좀 팽창하고 이럴 때는 그런데 지금은 최근에 여러 연구들을 보면은 부모의 소득이 자녀의 대학 진학과 임금 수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상관관계가 매우 크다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부모가 쉽게 얘기하면 좋은 대학 나와서 소득 수준이 높으면은 자녀도 좋은 대학 가고 소득 수준이 높아진다. 이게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일종의 세습주의하고 좀 맞닿아 있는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이 능력주의가 계속 소위 말해서 시험 능력주의가 초기에는 대부분 사람들이 비슷하게 못 살았기 때문에 한국 같은 경우도 50년대, 60년대 특별한 부자는 없었고 그러니까 약간의 경제력은 차이가 있어도 큰 문제는 안 됐는데 80년대 후반 이후에 한국은 자산 격차나 소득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음. 예.
그때부터는 이제 말하자면은 스카이 대학 같은 경우도 부잣집 애들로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90년대 중반부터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옛날에 사법고시도 옛날에도 물론 약간의 그 경제력 격차가 학력이라든지 이런 데 미치는 영향이 없었다고는 볼 수 없어요.
예.
근데 그게 로스쿨 제도가 도입되면서부터는 훨씬 더 심해지고 그래서 부모의 어쨌든 문화자산은 부모의 학력, 경제적 자산이 자녀의 성취에 미친 영향이 2000년대 IMF 이후에 특별히 더 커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약간의 논란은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옛날에도 그런 격차가 작용을 했다라고 하는 주장도 있긴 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피부로 느끼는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확실하게 소위 말해서 좋은 대학의 입학생들은 확실하게 부잣집 애들로 채워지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
예. 그렇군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다른 나라에서도 보완 제도를 만들었고 그게 affirmative action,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 적극적 우대 조치 정도 되는데 인종에 따라서 교육 수준이나 소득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특정 인종, 예를 들면 흑인들 같은 경우에는 점수가 좀 낮더라도 많이 이렇게 입학을 시켜왔던 게 하버드나 뭐 이런 뭐 여러 대학들의 그거였는데 근데 미국에서도 이거와 관련해서 아시아계 학생들이 백인이나 아시아계들이 내가 이거 손해봤다라고 해서 소송을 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이나 뭐 하버드대. 그런데 심지어는 승소했습니다. 대학이 차별하면 안 된다. 아시아 학생이나 이런 사람들을. 이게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요.
미국도 확실하게 예를 들면 지금 예를 들어 드셨지만 제가 알기로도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 쪽이 좀 진보적인 경향이 있는데 UC 대학들이죠.
예.
이런 대학에서도 affirmative action이 결국은 취소되는 UCLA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그런 사태들이 발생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전통적으로 아이비리그 같은 경우는 장학금 같은 걸 주고 이제 예를 들어 우대 조치, 빈곤층 조치가 있었는데 그런 조치가 지금도 있어요.
예.
지금도 있긴 한데 약간 생색내기에 그치고 있고, 부모가 동문이거나 그 대학 조지 부시 대표적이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돈이 많은 이 후원을 많이 할 수 있는 사람들로 선호가 되어서 아이비리그 대학 같은 경우는 부자들 아니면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미국도 50년대, 60년대는 좀 진보적인 흐름이 있을 때는 그게 작동을 했는데 2000년대 이후에는 훨씬 더 후퇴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예.
그렇군요.
예.
시간이 많지 않은데 이거는 좀 여쭤봐야 될 거예요. 이제 학벌주의는 대학 우리나라 사람들이 비판을 해요.
예.
왜 좋은 대학 나와서 뭐 최근에 이제 문자 논란도 뭐 중대 출신 이렇게 뭐 뽑아야 된다 뭐 이렇게 대통령실 비서관하고 막 의원하고 문자도 있었는데 학벌주의는 비판을 하는데 능력주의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비판을 덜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왜 근데 사실 맞닿아 있는 건가요?
예.
그게 그러면 학벌주의와 능력주의가?
조금 다르죠. 학벌주의는 일종의 이제 그 특정한 학력, 그 대학 졸업자들이나 고등학교 졸업자들이 자기들이 패거리를 형성해서 그 패거리의 관문을 굳게 성을 쌓은 다음에 다른 패거리의 다른 집단을 못 들어오게 하는 측면이 있으니까 훨씬 더 폐쇄적인 측면이 있는데, 능력주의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말하자면 이 사람들 입학 성적은 이 우수한 사람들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식의 합리성이라는 게 좀 있어요.
음. 예.
그래서 학벌주의는 비판해도 능력주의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이거 참 비판을 못 하는데, 그건 우리 사회에서 결국 한국이 자본주의 사회이고 그런 논리가 사람들에게 훨씬 더 깊게 침투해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예. 그렇군요. 근데 기본적으로 한국이 구조적으로 저신뢰 사회라서 또 이게 더 두드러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수능 시험이 생명을 다했는데도 계속 유지되는 이유는 변별의 필요성.
음.
그러니까 이 변별을 이거 말고 달리 합리적으로 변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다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라도 지키자라고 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시간이 많지 않은데 자, 뭘 어떻게 좀 바꾸는 게 좋을까요, 교수님?
두 가지인데요. 우선은 이 시험 능력주의, 이른바 이 시험 성적의 우수자들에 대해서 주어지는 과도한 특권을 줄여야 됩니다.
음.
그거는 결국은 한국의 이제 국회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이제 권력기관에 가지고 있는 특권 자체를 축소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평생 기득권을 누리지 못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예. 한 번 수능 잘 봤다고, 한 번 뭐 사시 통과했다고, 뭐 한 번 공무원 됐다고 그런 모든 특권을 주면 안 된다 이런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두 번째는 소위 말해서 학교에서 이 성적이 뒤떨어졌던 사람들도 이 말하자면 패자 부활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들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지렛대를 많이 만들어줘야 되는.
예. 음.
그러니까 이 학벌, 학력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성공할 수 있는 기회들이나 취업의 기회라든지 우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결국은 노동시장 문제입니다.
예. 음.
노동시장에서의 어쨌든 차별, 비정규직 차별을 축소시키는 문제, 그 다음에 노동시장에서 일정한 정도의 노력과 이제 숙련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대우를 많이 해주는 방식.
예.
이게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정규직이라는 제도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다른 나라에도 있는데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 격차가 외국에서는 뭐 10대 9라면은 우리나라는 10대 7, 10대 6까지 벌어지고 그 외에 보이지 않는 차별이 너무 많아서 이게 또 더 구조적으로 학벌주의나 이 능력주의를 강화하는 이런 기제로 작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임금이 중요하지만 꼭 임금만은 아닌 사회적 대우나 사회적 이른바 reputation, 평판 이런 것에서 굉장히 작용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관문을 계속 집착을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공감 연속기획 연재들 입시 3부작 중 2부 입시의 불공정과 미래 방향성 김동춘 성공회대 사회학과 명예교수와 펼쳐봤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입시 3부작 중 마지막 순서로 유튜브 교육대기자 TV의 방종임 대표와 함께 한국 사교육제도의 구조와 현실 살펴보겠습니다.